여러분 안녕하세요. 러시안 꼬마입니다. 오늘도 역시 <laughs> 동생이랑 데이트를 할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해요. 출발. 사실은 동생을 왜 <gasps> 고양이 동생을 왜 챙겼냐면은 동생이 지금 사춘기예요. 그리고 좀 심한 편이에요. 그리고 약간 우울증이 있나 얘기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혹시나 한국에 와서 좀 바람 쐬고 괜찮아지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심해요. <laughs> 그래서 좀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좀 성격이 있는 편이라서 <laughs> 동생이 쉽지가 않네. 우리 라온이를 어떻게 키우지? 라온이 사춘기 때 이렇게 심하지 <laughs> 않겠지? 암튼 그래서 오늘 집에 앉아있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주말이라 동생 챙기고 데이트를 하러 갑니다. 오늘의 코스는 태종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하리입니다. 다음은 태종대 초등학교입니다.
양이 안녕. 양씨. 빠이점. 태종대에 왔는데요. 여기 무슨 열차? 기차? 있거든요. 근데요, 사실은 이게 너무 가까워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좋아요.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열차 안 타고 그냥 산책, 워킹 하면서 산책하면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나? Ты не против? <laughs> 이거 다누비 train, 다누비 열차, 다누비 열차 맞나? 그냥 저 열차를 탈 거예요. <laughs> 힘드네요, 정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게. 그리고 여긴 좀 바람이 불고 깜빡했어요. 거의 다 먹었는데. <laughs> 핫도그랑 물떡? 물떡이랑 이렇게 먹었습니다. 드디어 전망대까지 왔어요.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릴게요.
날씨 너무 좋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laughs> 두 번째 코스 등대. 이름 까먹었어요. 등대 이름 뭐였지? 밑에 또 내려갈까 말까 고민이네요. <laughs> 내려가면 또 올라가야 되잖아요. <laughs> 바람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따로 녹음을 합니다. <laughs> 저는 원래 자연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에 있을 때 요런 곳에 많이 오빠랑 같이 돌아다녔는데요. 연해주에서. 여기도 정말 정말 아름다운 곳을 찾았어요. 근데 위에서 이거를 바라보기보다는 나중에 애기들 다 크면 서프를 타고 여기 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동생도 여기 너무 이쁘다고 얘기했어요. 마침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서 많이 산책하고 돌아다녔습니다. 한번 저기 내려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저기 내려가서 저기서 밥 먹고. 근데 문제는 제가 해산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거기서 해산물만 팔 것 같은데요. 야, 여기 비치가 너무 좋은데? 이런 자연을 너무 좋아합니다. 동생 어디 갔지? 여기 있네. Что там наверху?
Русалка.
Русалка. <laughs> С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с русалкой?
Да ну.
<laughs> 근데 그냥 영도 등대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오빠랑 여기 왔을 때 오빠가 이 등대가 다른 이름이 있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까먹었나? 거의 올라왔어요. 등대 다 보고 결국 샀습니다. <laughs> 힘들어가지고 샀습니다. 사실은 라다로 임신했을 때랑 라다를 낳고 나서 라다가 한 살 한 개월 때 둘째 임신하고 또 둘째 <laughs> 임신 그리고 출산 후 많이 안 움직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몸이 많이 무너졌어요. 애기 둘 낳고. 그래서 이 표를 끊었어요. <laughs> 태종사는 뭔가 엄청 크고 막 뭐라고 해야 되나, 커다라고 <laughs> 엄청 예쁘고 그럴 줄 알았는데 뭔가 작네요. 작은 철? 철? 맞나? 철? 어디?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부산에 범어사를 가봤거든요. 거기 진짜 엄청 예쁩니다. 여기는 좀 작네요. 이게 마지막 코스였습니다. 아, 아니지. 마지막 코스는 밥을 먹어야죠. <laughs> 아니, 열차가 지나갔어요. 타는 곳이 어디였지? 그냥 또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얼마나 더 가야지? 아이고, 허리가 아프네. <laughs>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쭉 갔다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타고 이렇게 <laughs> 쭉 더 가는 거예요. <laughs> 타는 곳이 어디였지? Как тебе понравилось на 태종대? Что больше всего понравилось?
Хот-дог.
호떡. <laughs> 진짜. 이렇게 칼국수, 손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칼국수랑 김밥이랑 또 제육볶음이 나옵니다. 면이 мяско сфотографирую. 어이구. Это тебе. мяско сфотографируй. 제육볶음도 나왔는데 여기서 제육볶음은 2인분에서 시킬 수 있어가지고 많이 시켜가지고 포장해서 오빠한테 갖다 줘야 되겠네요. 잘 먹겠습니다.
빵. 야, 머리가 왜 저렇게 되는 거지? 엄마 찌찌 먹으니까 웃네. 맘마 잘 먹지도 않더니.